오늘 우리는 회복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요엘서에서 요엘은 마지막 때에 대해 말하고 있으며 요엘서 2장 25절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전에 너희 가운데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그 해수들을 너희에게 되돌려 주리니. 여기서 말하는 것은 시간과 상황, 인생의 고난으로 인해 우리 삶에서 잃어버린 해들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주제에 대해 이야기할 예정이지만 먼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바로 당신이 누구인가입니다. 당신은 누구이며 왜 이 지구에 존재하고 있는가? 우리는 은하수 가장자리에 위치한 아주 작은 행성 위에 살고 있습니다. 이 작은 행성 위에 왜 당신이 존재하고 있을까요? 우주는 돌고 있고 우리는 그 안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모든 인간의 내면 깊은 곳에는 다시 태어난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의 내면의 운명과 목적에 대한 감각이 존재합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이 자리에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당신의 영 안에는 매우 귀중한 부르심이 새겨져 있습니다. 따라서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창세기 1장 26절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우리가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습에 따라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 위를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습대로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습대로 창조되었고 그 다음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공중의 새와 모든 가축과 온 땅과 땅 위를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결코 작은 일이 아닙니다. 시편 115편 16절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하늘, 참으로 하늘들은 주의 것이나 땅은 그분께서 사람들의 자손들에게 주셨도다. 당신은 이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인류는 이 땅에 대한 책임이 있습니다. 이 책임은 멀리까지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우리는 이 땅의 관리자로서 역할을 부여받은 존재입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이 땅의 관리자들이 죄를 지음으로 인해 모든 것이 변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에 대해 자주 깊이 생각하지 않지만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과 모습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는데 그들이 그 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 인해 이제 선도 행할 수 있고 악도 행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동산에는 그들이 영원히 살 수 있게 해주는 생명나무가 있었습니다. 그 상태, 즉 선과 악의 가능성을 동시에 가진 상태로 영원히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더욱이 그들은 자녀를 낳고 번성하여 같은 가능성을 지닌 존재들로 땅을 가득 채우게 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을 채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만일 그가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된다면 그는 선과 악을 아는 타락한 상태로 영원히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엄청난 딜레마였고 매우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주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셨습니다. 창세기 3장 9절에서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하셨고, 창세기 3장 10절에서 아담이 대답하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두려워하여 벗었으므로 숨었나이다 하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잠깐, 누가 너에게 네가 벗었다고 말하였느냐? 네가 내가 먹지 말라고 명령한 그 나무의 열매를 먹었느냐? 하나님께서 다시 물으셨습니다. 누가 너에게 네가 벗었다고 말하였느냐? 이 시점까지 아담과 하와는 빛으로 옷 입혀져 있었습니다. 그들은 벌거벗음에 대한 개념 자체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빛으로 입혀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나무의 열매를 먹은 순간 그들 위에 있던 빛이 꺼졌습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던, 그들로부터 방출되던 빛이 사라졌고 그 충격으로 인해 그들은 자신들이 벌거벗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제 너희가 선뿐만 아니라 악도 행할 수 있는 존재들, 즉 신들과 같이 되었구나. 그리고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만일 그들이 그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다면 그들은 이 선과 악의 능력을 가진 상태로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는 매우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들이 살고 있던 동산 안에는 바로 그 생명나무가 있었고 그것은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는 나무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창세기 3장 14절에서 주 하나님께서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 일을 행하였으므로 모든 가축보다 들의 모든 짐승보다 저주를 받아 네 배로 다니고 네 평생토록 흙을 먹을지니라 하셨습니다. 분명히 그 뱀은 원래 똑바로 다니며 어느 정도로는 말도 할 수 있는 존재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하와에게 말을 걸었고 하와 역시 그와 대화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결국 되돌아가게 될 에덴 동산의 원래 조건들이었지만 그것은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와 여인 사이에 네 씨와 그녀의 씨 사이에 적개심을 두리니 하셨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3장 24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내쫓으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도처로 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네가 방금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으려 했던 것이라면 이제 너는 선과 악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상태로 영원히 살게 될 것이고 또한 너의 형상과 모습대로 자녀를 낳아 그들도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이것은 허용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좋아, 이제 너는 동산에서 나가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에덴 동산에서 추방하셨고 다시는 돌아올 수 없도록 화염검을 가진 두 그룹 천사를 동산 동편에 세우셨습니다.
그로부터 약 6,000년 후에야 하나님께서 이 일을 되돌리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생명나무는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그것은 더 이상 에덴 동산에 있지 않습니다. 에덴 동산은 오늘날의 이라크 지역 어딘가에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7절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 가운데 있는 생명나무에서 먹게 하리라. 여기서 말하는 것은 하늘에서의 상황이 아니라 이기는 자가 이 땅에 있을 때에 그 생명나무에 접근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는 정말 놀라운 사실입니다. 생명나무는 하늘에 있지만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동안에도 그것에 접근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에 접근하게 되면 우리는 영원히 살게 됩니다. 에덴 동산 이후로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같은 생명나무가 존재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과의 교제, 소통이 일정 부분 끊어졌습니다. 이 일은 아담의 육체적 생명뿐만 아니라 주님과의 교제에도 치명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아담의 영원한 생명의 근원은 끊어졌고 그는 죽기 시작했습니다. 아담 안에는 죄의 뿌리가 깊게 박혀 있지 않았기 때문에 죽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결국 그는 죽었습니다. 만일 그가 에덴 동산에 머무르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면 하나님께서는 그가 동산에서 받게 되는 시험, 곧 누구를 섬길 것인지에 대한 시험을 통과했을 때 생명나무로 나아가 그 열매를 먹도록 허락하셨을 것입니다. 그랬다면 그는 영원히 살게 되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생명나무이십니다. 이는 매우 분명한 사실입니다. 생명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무조건적인 사랑. 그러므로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다는 것은 곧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다는 뜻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사람 아담은 살아있는 혼이 되었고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셨느니라. 여기서 살려주는 영이라는 표현은 헬라어로 다른 생명으로 살리다, 회복하다, 수리하다, 되돌리다 라는 의미를 모두 포함하는 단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살려주는이라는 말은 본래 살아있게 하다 라는 뿌리에서 나온 말입니다. 다시 말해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 기록된 대로 첫사람 아담은 살아있는 혼이 되었고 마지막 아담, 곧 예수님은 살려주는 영이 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7절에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 한가운데 있는 생명나무에서 먹게 하리라. 그러므로 이 땅에서 이기는 자는 하나님 낙원 가운데 있는 생명나무에서 먹을 수 있는 접근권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이 거듭날 때 여러분은 성령의 전이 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몸이 너희 안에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성령을 받았고 너희 자신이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라. 즉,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 안에 계신 성령님의 전이며 그 성령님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시고 우리는 더 이상 우리 자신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종종 천국은 너희 마음 안에 있다고 말하는 이유는 천국은 주님 안에 있으며 여러분의 몸은 성령님의 전이기 때문입니다. 골로새서 2장 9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분 안에는 신격의 모든 충만이 육체 안에 거하시며, 그리고 다음 절 골로새서 2장 10절에서는 너희도 그분 안에서 충만하게 되었나니 그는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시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분이 여러분 안에 계시며 그 생명 살려주는 영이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누가복음 17장 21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말하지 못하리니 보라, 하나님의 왕국은 너희 안에 있느니라. 이 구절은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지만 여기서 너희 안에라는 표현은 헬라어 엔토스로 고정된 위치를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의 왕국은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8장 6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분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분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분 안에 있으며 또 한 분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분으로 말미암았고 우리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이 말씀은 여러분에게 큰 도전을 줄 수 있습니다. 밤하늘을 보면 은하수가 있고 그 안에는 수많은 별들이 있으며 그것은 정말 광대한 우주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다 그분 안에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이해를 확장시킬 수 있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만물이 그분 안에 있으며 그분으로 말미암아 존재하고 있으며 여러분도 그분 안에 있고 그분은 여러분 안에 계신 생명나무이십니다. 주님은 우주보다 크신 분입니다. 이는 여러분의 이해 속에 천천히 자리 잡게 될 것이며 모든 것이 그분 안에 있습니다. 그는 여러분 안에 계신 생명나무이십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전서 4장 15절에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으로 너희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곧 주께서 오실 때까지 살아남아 있는 우리가 잠자는 자들보다 결코 앞서지 아니하리라. 그렇다면 여기서 바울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는 한 세대가 존재하게 될 것인데 먼저 죽은 자들이 부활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 부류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는 덧붙여 말합니다. 살아서 남아있는 너희는 그들보다 앞서지 못할 것이다. 죽은 자들이 먼저 부활한 후에야 살아서 남아있는 자들이 뒤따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바울은 설명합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음성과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하늘로부터 친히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뒤에 살아서 남아있는 자들이 구름 속으로 함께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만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 마지막 세대에는 죽음을 경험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바로 그들은 죽음을 이기는 자들이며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생명에 접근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에 접근하기 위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사랑 안에서 행하는 것입니다. 사랑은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힘이며 이 세상을 유지시키는 힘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은 빛으로 나타나며 그 빛은 우리를 육체적으로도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는 성찬의 참된 의미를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전에 이 주제에 조금 언급했지만 이제는 성찬의 깊은 의미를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신학자들이 단순히 상징적인 것으로 간주해버린 정말 놀라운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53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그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이 말씀은 상징이 아니라 실제이며 예수님의 생명에 참여하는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후 대부분의 제자들이 더 이상 감당하지 못하고 떠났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말씀을 받아들일 수 없었고 결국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내가 마지막 날에 그를 다시 살리리라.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느니라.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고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어서 요한복음 6장 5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하늘로부터 내려온 빵이라. 너희 조상들이 먹고 죽은 것과 같지 아니하며 이 빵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빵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예수님은 만나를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 조상들이 광야에서 먹었던 바로 그 만나와는 달리 이 빵은 진정으로 영원한 생명을 주는 것입니다. 조상들은 만나를 먹고도 죽었지만 이 빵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산다고 하셨습니다. 만나는 하늘에서 내려와 음식이 없던 광야에서 백성들을 살게 했습니다. 단지 만나만으로도 그들은 40년 동안 생존할 수 있었습니다. 성경은 그 기간 동안 그들의 신발조차 닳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신발이 그들의 발 위에서 자랐고 닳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40년 동안 가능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찬을 받을 때 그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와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제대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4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본성적인 사람은 하나님의 영의 일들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여겨지기 때문이요 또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이는 그것들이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자연적인 사람, 즉 육적인 그리스도인은 이러한 것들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자연적인 마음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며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저녁 시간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6절에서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에 예수께서 빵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시기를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그런데 많은 설교자들과 신학자들은 이 말씀을 상징적인 것으로 해석합니다. 왜 그들은 그렇게 말할까요? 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지 못할까요? 그것은 이 말씀이 너무나도 현실에서 벗어나 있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6장 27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잔을 드시고 감사하신 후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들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해 흘리는 나의 새 언약의 피니라. 예수님께서는 성찬을 통해 우리가 그분의 살을 먹고 그분의 피를 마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살은 만나와 같지만 그보다 더한 것으로 참된 생명을 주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3절에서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내가 주께 받은 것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곧 주 예수께서 배반당하시던 바로 그 밤에 빵을 가지사 감사를 드리신 뒤에 그것을 떼시며 말씀하시기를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찢기는 나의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라 하셨고, 또 저녁을 드신 뒤에 잔도 그와 같은 방식으로 가지시며 말씀하시기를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너희가 이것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라 하셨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이 빵은 내 몸이며 이 잔은 내 피라고 하셨습니다. 이것들은 단지 상징이나 기호가 아닙니다. 우리가 성찬에 참여할 때 단순히 기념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그분의 몸과 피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어떤 것을 축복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예를 들어 병든 자를 위해 기도하며 축복할 때 여러분에게서 어떤 것이 나가서 그 사람에게 들어가고 그 사람이 치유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성찬의 빵과 잔을 축복할 때 그 빵과 잔 안에 실제적인 생명이 들어갑니다. 그것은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이 담긴 실제적 행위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빵 한 조각을 축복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그 빵 안에 어떤 것이 들어가고 그것이 변화를 일으킵니다. 와인을 축복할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그 와인 안에 무언가가 들어가면서 변화가 생깁니다.
가톨릭에서는 이 빵과 와인이 먼저 예수님의 몸과 피로 실제로 변형되어야 한다고 가르치며 이를 화체설 transubstantiation이라 부릅니다. 이 교리는 빵과 포도주가 실제로 예수님의 몸과 피로 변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에는 어떤 진리가 일부 담겨 있습니다. 빵을 문자 그대로 예수님의 피로 또 예수님의 몸으로 바꾸는 일은 제사장의 축복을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여겨졌습니다. 마태복음 14장 19절에서 예수님께서는 무리를 명하여 풀밭에 앉게 하신 후 5개의 빵과 2마리의 물고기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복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셨으며 제자들은 무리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것은 평범한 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빵을 손에 드시고 축복하신 후 떼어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그 빵은 다시 자라나 원래의 크기로 되돌아온 것처럼 계속해서 떼어 나눌 수 있었습니다. 계속 떼고 떼었지만 그 빵과 물고기는 줄지 않았습니다. 무엇인가가 그 빵과 물고기 안에서 근본적으로 바뀐 것입니다. 마태복음 14장 20절에서는 무리가 다 배불리 먹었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가득 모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작은 단지 작은 빵 몇 조각과 물고기 몇 마리였을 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을 때, 축복하셨을 때 그 빵과 물고기 안에 어떤 것이 전달되었고 그것이 생명의 힘처럼 작용하여 계속해서 자라났습니다. 우리는 병든 자에게 안수하라고 명령받았습니다. 왜일까요? 그것은 안수하는 사람에게서 병든 사람에게로 어떤 능력, 즉 생명의 힘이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축복을 통해 실제적인 생명, 부활의 능력을 나누어 주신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무언가가 변합니다. 빵과 포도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빵과 포도주를 축복하셨고 그 안에 생명이 임했습니다. 그 빵의 분자 수준에서 무언가가 변화되었습니다. 그 안에 어떤 것이 전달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라고 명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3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께 받은 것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니 곧 주 예수께서 배반당하시던 바로 그 밤에 빵을 가지사 감사하신 뒤에 그것을 떼시며 말씀하시기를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찢기는 나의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라 하셨고 또 저녁을 드신 뒤에 잔도 그와 같은 방식으로 가지시며 말씀하시기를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너희가 이것을 마실 때마다 나를 기억하라 하셨느니라. 사도 바울은 성찬, 곧 떡을 떼는 것에 대해 가르치고 있으며 이것이 결코 가볍게 여겨져서는 안 된다고 강조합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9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에게 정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기 때문이라. 여기서 분별하지 못하고 먹는 것, 즉 unworthily 는 헬라어로 경외심 없이 또는 평범하게 취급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를 가볍게 여기거나 아무 의미 없는 일로 여기는 태도를 말합니다. 빵과 잔이 축복을 받고 기도되었을 때 그것은 더 이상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변화된 것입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그것을 평범한 것으로 여긴다면 그것은 자기 자신을 정죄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정죄, 즉 헬라어로 크리마라는 단어는 스스로를 부적합하다고 판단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축복되고 기도된 것을 여전히 평범한 음식처럼 여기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것을 모독하는 것이며 자신을 그 축복에서 제외시키는 행위가 됩니다. 여기서 정죄 damnation라는 단어는 단순히 심판이라는 개념 이상을 내포합니다. 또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discerning the Lord's body에서 분별하다라는 말은 매우 흥미로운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차이를 구별하다, 즉 평범한 빵과 축복된 빵의 차이를 인식하지 못하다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강조하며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주의 만찬, 즉 성찬을 단순한 식사처럼 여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33절을 보면 사람들이 주의 식탁의 실제 유익을 놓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지적합니다. 너희가 이 빵과 잔을 평범한 식사와 동일시하고 그것이 거룩한 것이라는 인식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병들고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죽기도 했다고 말합니다. 즉, 주의 만찬은 생명나무입니다. 주님은 바로 생명나무이십니다. 이 성찬은 단순한 종교의식이 아니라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는 것이며 주님의 생명에 실제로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화체설 transubstantiation의 교리가 아니라 성경이 말하는 진리입니다. 만일 우리가 매일 이 진리에 따라 성찬에 참여한다면 그것은 우리의 삶의 실제적인 변화, 심지어 육체적인 변화까지도 가져오게 될 것입니다. 마치 아담이 생명나무에 나아가야 생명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곧 생명나무이신 그분께 나아가 성찬을 통해 주님의 생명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성찬을 생명나무로 나아가는 것으로 이해하고 믿음으로 그것에 참여할 때 진정한 변화와 회복이 시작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교회에 있어야만 이것을 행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주일 내내 매일 집에서 직접 성찬을 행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빵을 축복하고 포도주를 축복하십시오. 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축복하는 순간 그것은 변합니다. 부활의 생명이 그 안에 전달됩니다. 그 빵과 잔에 진동수가 변화되어 이제는 부활의 생명과 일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그것을 먹는 것입니다. 이것은 인류가 알고 있는 어떤 비타민보다도 강력한 생명의 원천입니다.
포도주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아내는 매일 성찬을 나눕니다. 제가 그 잔에 기도하고 축복할 때 그 안에 변화가 일어납니다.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잔을 마실 때 그것이 우리의 혈류에 들어가 우리 몸의 모든 세포를 회복하게 하소서. 그리고 빵을 먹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생명의 전달입니다. 성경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사람 아담은 살아있는 혼이 되었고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은 살려주는 영이 되셨느니라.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여러분이 이것을 믿는다면 그것은 여러분에게 실제가 됩니다. 믿지 않는다면 그것은 여러분에게 해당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요엘서에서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생의 세월, 상황, 고난들이 여러분에게서 앗아간 해들을 회복시켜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마지막 세대를 위한 것입니다. 이 세대는 이 진리를 붙들 것입니다. 죽음을 경험하지 않을 세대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의 삶 속에서 메뚜기가 먹어버린 해수들을 회복시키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생명나무는 오늘날에도 접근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의 삶에서 가능한 것입니다.